어?
층고 봐.
와, 복층이네요?
고급집을 안 가봤구나. 나도 안 가봤어. 처음 봤어 이런 거.
그 막힌 게 없네요.
막힌 게 없잖아.
어, 야, view 봐라, 씨.
막힌 건 네 인생뿐이야.
예?
이렇게 음 하고 있군. 이렇게
손은 왜 그래요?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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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지나가나죠, 지나가나죠. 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제가 오늘 손님 이제 안내하다가 어, 이 집 뭐야 하면서, 원래 손님이 아파트를 보시다가 층간소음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층간소음 고생 없는 곳으로, 초등학교 가까운 곳으로 좀 알아봐 달라 해서 방 보여주다가 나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몇 시야? 일곱 시가 다 되어가는 시점에 피디님 급하게 불러서 이 집을 좀 찍습니다. 이거 뭐야? 초등학교잖아.
어,
그러니까 초품안은 아니지. 초품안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고, 초품, 어, 초품인데 오늘 집은 진짜 개쩝니다. 뭐 층간소음 걱정 아무것도 없고 살기 좋고, 가격 월세가 백오십인데 뭐 올라가서 그냥 뭐 이야기합시다. 월세 백오십 하면 일단 끊을 수 있어. 사람들이 아 영상 아예 못 봐, 나는 아, 못 들어가 이러고 끊을 수 있는데, 수성구는 원래 좀 비싸요. 그쵸? 자, 일단은 가서 한번 보자고. 가자고. 자, 이거 보면 무슨 원룸 건물 아니가 뭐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잖아.
네.
이제 시작입니다. 자, 우리가 갈 곳은 사 층이에요. 사 층. 여기는 이제 상가. 일로 와봐. 자, 엘리베이터가 엄청 넓진 않은데 우리 몇 층 간다고요?
네. 사 층이야.
사 층 눌러봐요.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안 눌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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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봐봐, 여기는 이래야 사 층 눌릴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사 층만 보안이 철저한 집이에요. 아, 근데 지금 이 문 열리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어?
자, 기다려 보이시죠. 현관 쩔잖아.
아, 야. 아, 이래서.
어, 쩔잖아. 진짜 미쳤잖아.
와.
들어오자마자 신발 바로 벗어서 제끼면 되는 거지.
오.
물론 뭐 계단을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아.
어, 계단 올라올 수도 있는데 굳이 뭐 계단 올라올 필요가 있나.
어, 신기하네.
어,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현관도 엄청 넓잖아.
네.
현관 크기 봐. 와, 진짜 넓고 신발장도. 어, 그래서 진짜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면 진짜 바로 우리 집인 그런 느낌이고, 참고로 청소가 안 됐기 때문에 신발은 신고 갑니다, 여러분들.
음.
협의 다 됐습니다. 어, 슬리퍼를 안 갖고 왔습니다. 자, 갑시다. 잠깐만, 진짜 깜짝 놀라. 왜냐면은 가격은 원래는 뭐 더 조율도 되는데 일단은 뭐 백오십으로 올라와 있더라고. 근데 수성구 아파트들이 비싸 안 비싸?
비싸죠.
비싸. 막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런데 관리비네. 서른다섯 평에 내가 지금 한 달에 관리비 이십오만 원씩 나오고 있거든.
히.
근데 여기는 관리비 포함해서 이 금액이에요.
어?
어, 관리비 포함. 응, 따로 들어오세요. 자, 거실은 이따 찍을게요. 아니다, 됐다.
뭐야 이건?
오늘은 내가 거실부터 보여드리죠. 자, 따라오시죠.
어? 어?
층고 봐.
와, 복층이네요?
복층이지.
와.
끝났잖아. 아고창, 아, 아고창이란다. <laughs> 양창.
양창. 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좀 여러분 부탁 좀 합시다. 근데 거실 공간이 엄청 넓진 않은데 반대로 찍어보시죠.
음.
이 위봐.
와.
궁전이잖아, 궁전. 이 집 보고 어?
와.
손님 안내하다가 손님한테 손님 고민하고 연락 주시고 가이소 가세요. 저 지금 피디 불러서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가이소 이래갖고 보내고 지금 부른 거예요, 피디님. 근데 이 집은 거실 굉장히 특화되어 있잖아요. 근데 거실 특화에서 끝나지 아니해.
네.
진짜 개쩌는 부분들이 많은 집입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보면은 여기 현관을 지나오면은 딱 요 현관으로 들어오자마자 손 씻을 수 있게.
가, 가게예요?
이게 무슨 가게야. 근데 요새 고급집들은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손 씻을 수 있게 잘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엄청 잘 돼 있어요. 고급집을 안 가봤구나. 나도 안 가봤어. 처음 봤어 이런 거. <laughs> 자, 첫 번째 서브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어떻습니까?
화장실에도 세면대가 또 있네요.
화장실 세면대가 있어야지. 이건 당연한 거지. 어, 왜냐면은 나가서 여기서 씻으면 내가 똥 쌌다는 게 너무 티가 나잖아. 근데 여기 되게 뭔가 금은보화가 숨어 있을 것처럼 되어 있는 수전, 어, 간지납니다.
음.
그리고 요 냉장고, 냉장고를 오늘 왜 이러지? 이 그 거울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아파트에는 잘 없는 화장실 창문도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세세한 포인트를 너무 잘 준 게 이런 조명들이 간접 조명뿐만 아니라 이런 삼각 조명까지.
어...
저거 어떻게 가라?
예?
어떻게 가라? 근데 어쨌든 디테일이 살아있잖아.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조명도 쫙 들어가 있고 천정박, 천정도 우물형이 아니라 뭐야 저거는 뭐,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유려한 곡선.
고급지네.
어, 그러니까 천정도 엄청 고급지고 이런 조명들도 이제 오니기리 에디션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 디귿자 인덕션 다 들어가 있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이야. 음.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이 집을 보여주다가 내가 유튜브를 찍어야 되겠다 해서 온 거예요. 자, 그리고 따라오시면, 자, 여기는 뭐 첫 번째 서브방인데 안 커요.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고 일반적인 서브방이고 창문 있고 여기 뭐 다용도실 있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이렇게 앤틱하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인데 넓잖아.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안방으로 쓰면 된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드레스룸이 없는데 드레스룸을 상세할 거는 이따 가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또 있잖아. 안방 화장실, 샤워부스바, 뭔가 부를 체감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금은 아니겠지만 이 봐요. 화장지도 이제 금으로. 오, 고급집니다. 아, 근데 이 안방까지 다 우물형 천정돼 있는 거는 멋있다 사실은. 어. 자, 그러면은 이게 다냐? 여기는 제가 어떤 분들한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냐, 가정이 있으시거나 애기가 있으신 분들 일로 와보라고. 자, 복층이 있죠.
어.
어, 복층 공간으로 아까 넘어가면은 자, 일단 서집니다. 일단 제 키에도 백팔십에도 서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성큰 공간이 있어서 햇빛도 쫙 들어오게 어, 되어 있습니다.
와, 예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다락방 같은 느낌인데 요까지는 제가 못 갑니다만 요 정도만 써도 방으로 충분히 사용해도 되고, 가족이 적으신 분들은 여기를 옷방으로 사용해도 되겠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제가 아까 누구랑 살면 좋다, 가정, 애기 있으신 분들. 왜냐면 여기서는 뭐 뛰어놀든 뭘 해든 뭐 층간소음에 문제 될 게 없잖아.
아, 맞네요.
나 혼자 있잖아, 사 층 꼭대기에. 그리고 자녀분들 있으시면, 야, 여기는 자녀분들이 이용할 게 아니다. 테라스.
어, 야, 그 막힌 게 없네요.
테라스. 막힌 게 없잖아.
어, 야, view 봐라, 씨.
막힌 건 네 인생뿐이야.
예?
응?
예?
잘못 들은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봐봐. 초등학교도 바로 보이잖아. 그래서 내 자녀가 학교 가는 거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음 가고 있군. 이렇게.
손은 왜 그래요?
여기서는 원래 담배 좀 피지 않니? <laughs> 내가 담배를 안 펴서 모르겠다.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학교를 가고 있군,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집 구할 때나 인터넷 가입은 원룸 맛집, 인터넷 맛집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여기는 아까 여기가 뭐였어? 테라스랑 방이 있었지.
네.
요 공간도 있고 공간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여기 보조 싱크볼이 하나 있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없다고 말을 못해. 여기에 왜 단점이 있냐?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아,
아, 요게 조금 단점입니다. 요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안 쓰면 돼. 근데 이거 왜 있겠어? 아까 저 테라스는 고기 구워 먹고 하기엔 너무 작잖아. 음. 여기가 테라스가 하나 또 있어.
오, 테라스가 그럼 두 개네요.
여기서 어, 여기는 테라스가 총 두 개다.
어,
여기서는 고기를 구워 먹어도 되고 맥주를 먹어도 되고 와인을 먹어도 되고 뭔 쇼를 해도 돼.
음,
여기는 봐봐. 그리고 이쪽으로 저 아파트 빼고는 뭐 막힌 게 없어. 그리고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 타지 사람들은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대구의 자랑, 걸어서 한 오 분 십 분이면은 대구에서 엄청 큰 상권인 수성못도 바로 갈 수 있어. 수성못에 주차할 데도 없단 말이야. 근데 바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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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지나가나죠, 지나가나죠. 저 삼 호선, 삼 호선, 삼 호선.
오오오오, 오,
이게 무슨 말이야? 역세권. 역세권. 여기는 수성못역이랑도 가깝다. 봐봐. 대구에 제일 부가 어디 몰려있어? 수성구에 몰려있잖아.
맞습니다.
수성구에 테라스를 가지고 복층에 간지나는 공간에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이야. 아파트보다 나 같으면 여기 살아. 왜냐면 아파트 관리 미쳐. 자, 어쨌든 마무리는 내려가서 하자고. 자, 오늘은 월세 백만 원대로 할 수 있는 지방의 개전을 주인 세대 한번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저는 뭐 원룸만 찍는 것도 아니고 이름을 잘못 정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왜 원룸 안 올리고 자꾸 이것저것 올리냐는데, 원룸과 오피스텔을 주로 중개를 하는 채널이지만 부동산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그런 채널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와, 세상에 이런 집도 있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이 끝까지 보셨다면은 저에 대해서 그래도 좀 팬이시겠죠. 그래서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플러스 집 구할 때는 원룸 맛집, 인터넷 구할 때는 인터넷 맛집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 돈만 있으면 이런 데로 오고 싶다.